여러분, 제가 사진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오십 년 전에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과 그 집무실에 저 조그만 아이가 누굴까요? 예, 주니어 케네디의 모습이 담긴 것입니다. 그 백악관에 아무나 감히 누가 액세스할 수 있겠어요? 누가 접근할 수 있겠어요? 자녀이기 때문에 가능해요. 자녀이니까 가능하지 다른 사람이면 불가능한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녀는 권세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액세스할 수 있는, 접근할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특권 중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걸 왕래하게 하리라. 내가 또 너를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서 왕래하게 하리라. 할렐루야. 내가 집을 다스릴 것이고 이들을 지켜줄 것이고 내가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서 왕래하게 하리라. 이런 accessibility의 접근의 권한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셔야 돼요. 이거를 정말 기쁨으로 여겨야 되는 겁니다. 누군가 존경하는 사람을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서 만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지, 그게 나에게 부담이 되거나 그것이 싫다 그러는 분은 없을 거예요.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교회 청년들 와가지고서 축구 레슨을 한다라고 한다면 기가 막힐 겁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. 내가 존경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것도 엄청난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, 우리 주님과 accessibility, 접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줘서 천사가 왕래하는 그곳에 우리가 왕래하게 하리라. 이런 축복을 줬다는 거예요. 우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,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과 매일매일 영적으로 우리가 왕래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는데 이게 눈물 나는 일 아닙니까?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? 대제사장 한 번만, 일 년에 한 번 만나는 것도 부들부들 떠는데 우리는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할 수 있는 거고, 주님 그걸 다 들어주시는 거고, 공을 우리가 굴려가지고 저기로 떨어뜨린다고 해도 주워올 수 있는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. 그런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. 그 인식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연약한 거 다 얘기하세요. 주님 앞에 얘기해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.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, 먼저 내가 기적을 일으킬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, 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어요. 내 연약함을 다 보고하세요. 주님 앞에 하나하나 다 보고할 수 있는 이 기도의 시스템, 이 기도의 액세스 권한을 다 만들어 주셨는데 그걸 우리가 활용하는 거죠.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나이다. 다 가져와라. 너의 마음을 내가 다 안다라고 하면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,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